성미야는 믿고 보는 성미야는 안 나오나?
오빠 믿고 보는 성미야 좀 하지 마세요. <laughs> 저는 <clears throat> 오늘 오빠 말씀 들으면서 아, 아까 그 동률 오빠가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제 성경에 대한 기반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아, 이제 구체적으로 이렇게 진짜 어, 한, 한 땀 한 땀 수놓듯이 이렇게 제가 요한을 알아가겠구나 이렇게 싶어서 기대가 참 많이 되었고 어, 순태 오빠 말씀 들으면서 야, 이 마음이 정말 희한하네요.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, 오빠가 그렇게 그, 이, 오- 그, 갑자기 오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노? 영식 오빠를 증거하시고 영식 오빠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데 그 말씀하시는 오빠에 대해서 내가 너무 신뢰가 되네요. 순택이 오빠, 말씀하시는 순택이 오빠에 대해서 이렇게 믿음이 신뢰가 간다고 해야 되죠. 이게 신뢰가 가면서 마음이 굉장히 따뜻해지고 좋네요. 참 희한한 마음인 것 같아요. 이상하게 음, 누군가를 증거하고 누군가의 받침이 되어서 이렇게 사시는데 그 모습을 보는 게 제게 너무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는 마음이 들고 그래, 그래요. 그리고 오늘 저는 어, 저는 늘 사랑하는 것 때문에 굉장히 애를 먹었거든요. 이상하게 어, 사랑을 받으면 이게 아마 어, 육신적인 사랑이어서 그랬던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사랑을 받으면 이걸 갚아야 할 것 같은 마음이 들고 또 어, 물질적인 사랑이기도 하고 그랬겠 그래서 그렇겠죠. 그래 저희 겸이를 키우면서도 왜 우리가 육아서나 이런 거 보면 사랑해야 된단 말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런데 내 마음 안에는 그 진짜 존재적으로 사랑해야 될 사람에 대해서 내가 선악으로 내 전, 전부가 선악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그런지 그 상대에 대해서 존재적인 사랑이기보다 네가 이것을 하면 좋고 저것을 하면 사랑스럽지 않고 이 상황 안에서 늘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있잖아요. 막 가시나무에 포도를 달고 있는 것처럼 나는 사랑한다고 하지만 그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한다고 하지만 내게 늘 이게 아, 사랑인가 나는 왜 사랑이 이렇게 나가지 않지 이런 마음으로 늘 살았거든요. 근데 이상하게 이 말씀은 있잖아요. 사람을 자기 자리로 돌아오게 만드는 것 같아요. 예, 지금은 내가 사랑하며 사는 것이 물 흐르듯이 어, 흘러간다고 이렇게 말해야지 맞는 것 같아요.
아멘.
그러니까 이게 어떤 마음이냐면 내가 사랑한다고 느끼지 못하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사랑하고 있다는 걸 느끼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이게 있잖아요.
아멘.
이런 거인 것 같아요. 아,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는 그러니까 어 하나님 앞에서 형상으로 있는 것, 내 자신이 있잖아요. 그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형상으로 있고 그 질그릇의 보배, 또 아무것도 아닌 인생, 허무하게 끝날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사용하시는 하나님, 이 하나님을 제가 만나고 나니까 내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생겼거든요. 아, 내가 얼마나 귀한 사람인지, 얼마나 존귀한 사람인지 이걸 알게 됐단 말이에요. 그러고 나니까 이상하게 있잖아요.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해, 누군가를 사랑해야 하겠다고 했던 그 많은 계명들, 계명 같은 것, 율법 같은 것들이 지켜지는 건 거예요. 이게 있잖아요. 순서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해서 내가 사랑을 알게 되는 게 아니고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온전한 마음이 생기고 나서 그 상대에 대해서도 그 마음이 생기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저 경험 안에서는.
아멘.
그래서 제가 있잖아요. 어, 누군가를 바라볼 때 연민하는 마음이 없어요. 누군가는 어떤 사람은 누구를 보면 뭐 그걸 연민이라고 하는지 불쌍히 여긴다는 또 다른 하나님이 사람을 볼 때 그렇게 여긴다고 해서 그한테 그 단어는 아닌 것 같은데 그 왜 누군가 좀 안 돼 보이는 사람을 보면 느끼는 마음, 그 연민이라고 하는 거 맞죠? 그런 마음이 제게 그 긍휼 말고 오빠 긍휼 말고 뭐 나보다 좀 낮게 본다든지 하는 그런 거 그런
긍휼.
동정.
마음 그런 마음이 저한테 아무튼 안 생기는 거예요.
적은지심, 적은지심.
그 이상하게 누구를 보면 아, 저 사람은 참 온전하구나. 무엇을 하고 있어도 존, 그러니까 어, 높낮이라는 게 없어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 높낮이가 없어지고 그 아이들을 바라보거나 겸이를 바라보거나 볼 때도 제가 그 사람에 대해서 나하고 같은 수준으로 항상 이렇게 만나지는 건 거예요. 그래서 그게 너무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하나님 앞에는 정말 높낮이가 없구나 이런 생각이 제게 들고 그게 어, 내가 어, 말씀을 듣고 내 안에서 그 알게 된 책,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내 몸으로 내가 알게 된 이런 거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참 신기하고 그 물리적인 사랑은 늘 한계가 있다는 생각이 저한테 너무너무 많이 들어요. 저도 어 그러니까 누군가를 아끼고 사랑하는 이 마음은 있잖아요. 내가 몸이 곤고하거나 피곤하거나 또 문제가 생기거나 하면 그 사랑을 유지할 수 없는데 그 사람을 존재적으로 보는 그 사랑은 이거는 이 마음이 너무너무 심기에 깊이 새겨져 있는 건지 그래서 그런 건지 그 마음이 가시지 않는 걸 보면 그게 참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 어, 오늘 그 누구 누구하고 내가 잠깐 얘기를 이렇게 했는데 그 어떤 무슨 얘기를 했냐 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보실 때 하나님이 사람을 보실 때 우리는 정말 우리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느껴지고 빈 그릇이라고도 느껴지고 아 질그릇이라고 이렇게 느껴지고 이런 마음이 있잖아요. 이런 마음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우리 자신을 귀하게 여겨주는 그 뭐 말하자면 하나님 이렇게 말하면 어려운데 이상하게 옆에 있던 사람들, 옆에 있는 사람, 그 저하고 아까 대화한 사람은 이상하게 나를 너무 귀하게 여겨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사람하고 있으면 그, 그, 그 친구하고 있으면 이상하게 내가 꼭 있잖아요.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주는 것처럼 이렇게 그 마음을 느끼는 건 거예요. 그래서 이게 하나님 마음이라는 게 내가 눈에 보이지 않고 어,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기도 있지만 하나님도 있지만 구체적으로 내 앞에서 그 내게 나를 귀하다 여겨주고 귀하게 말해주는 그 사람이 있다는 게 그게 내한테 너무너무 복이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거든요. 아까 얘기를 하면서 그런 거 보면서 아, 그 사람 안, 그 사람이 그 아마 세상에 살고 있는 저는 세상의 친구들이 대부분 다 끊어지고 아무도 없거든요.
아멘.
교회에서 만난 사람들밖에 없는데 그 사람들은 아마 본인들이 그 충분히 사랑받은 그 경험이 있어서 제게 그 마음을 분배해 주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마음 안에 있다 보니까 나도 그 마음을 그대로 유전받아서 이렇게 살게 되는구나 이렇게 싶어지고 어, 그 사랑 안에 내가 살게 된 것이 너무 기쁘고 또 상도 오빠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 상도 오빠는 아 사랑이라는 게 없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거예요. 우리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사랑이 없다고 느껴지는 거예요. 근데 어떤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는 어떤 상황이 딱 오면 있잖아요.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야, 저 사람은 정말 사람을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느껴져요. 그 사람을 귀히 여기고 존귀하게 여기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러면서 또 한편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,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시면 저렇게 사랑하시겠구나 이렇게 느껴진단 말이에요.
아멘. 아멘.
그런 걸 볼 때 야, 이, 이거 좀 이게 참람한 말인지 모르겠는데 어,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게 정말 사람을 통하지 않고 나타나면 내가 과연 알 수 있을까? 이러니까 하나님은 사람만큼 더 귀한 존재가 없겠구나. 세상에 어떤 것이 있다 하더라도 사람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사람보다 사람, 아, 그, 그 그 사람만큼 자신이 필요로 할 것이 없겠구나. 이렇게 싶어지는 거예요.
아멘.
그러니까 특히 인생을 사랑하는 게 너무 당연하다 싶은 거예요. 그걸 그래 다른 걸 통해서 성경 구절이나 이걸 통해서 제가 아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는 그 사람을 보면 이상하게 내게 그런 마음이 알아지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내가 구체적으로 보고 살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가 되고, 그러니까 그 아까 선아가 하나님 나라를 살아서 봤다 이렇게 말하잖아요. 근데 저는 뭐 하나님 나라가 구체적으로 뭔지를 잘 모르겠는데, 근데 선아가 말하는 거나 오빠들이 말하는 거나 이런 걸 들으면 아, 하나님 나라는 이런 것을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구나 하고 이렇게 제가 알아져 가는 건 거예요.
음,
그래서 그게 너무너무 신, 그게 너무 이제 귀하고 그래서 경험 안에서 내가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으로 제가 하나님 나라를 알아가고 누리게 되는구나 이렇게 싶어지, 싶어지거든요.
음.
그래서 어, 교회 생활을 하면서 더 깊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되고 또 저한테도 뭐 마귀라는 게 있고 어떤 사람을 바라볼 때 아, 뭐 아니라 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. 내가 다 모든 사람에게 다 그렇다는 건 아니니까.
근데 그런 경우가 있을 때마다 내 안에 그 어떤 문제들이 생길 때마다 또 내 앞에서 보-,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사람을 통해서 내가 그 다시, 어, 회개하는 그 삶을 내가 살게 되겠구나 이렇게 싶어지니까 하나님 나라는 멈추어 있는 곳이 아니고 강물이 흘러가는 것처럼 흘러가고 흘러가서 그 정결케 되는 곳이구나 이렇게 제게 알아지거든요. 그래서 그 삶 안에서 내가 살 수 있게 된 것이 너무 감사하고 말씀 안에서 살게 된 것이 천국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멘.
아멘.